66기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2학년도 1학기 수강 신청 및 학생 정보 변경과 관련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학년도 1학기 강의 시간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총 26과목이 개설되었으며 졸업을 위해서는 전공에서 4과목, 즉 8학점을 이수하셔야 합니다. 먼저 수강 신청과 관련하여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강대학교 홈페이지 www.sogang.ac.kr 메인 페이지에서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하단에 있는 수강 신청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수강 신청 버튼을 누르시면 아래와 같은 로그인 화면으로 연결됩니다. 아이디는 안내받으신 학번이며 비밀번호는 SGU 생년월일 느낌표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만약 80년 1월 1일생이라고 하신다면 SGU 800101 느낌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로그인 하신 뒤 비밀번호를 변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로그인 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이어집니다. 소속 구분의 정보통신대학원, 학과 전공의 정보통신을 입력하신 뒤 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교과목을 조회하신 뒤 선택하시면 하단의 수강 신청 내역의 과목이 반영됩니다. 다음으로 세인트 포털에서 학생 정보를 변경하는 방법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서강대학교 대표 홈페이지에서 세인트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세인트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과 같은 로그인 화면에 접속하시게 될 텐데요. 이곳에 학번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뒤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후 세인트 포털에서 변경이 필요한 학생 정보를 변경하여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수강 신청 및 학생 정보 변경과 관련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66기 신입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